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괘가 이태택에 해당되는 괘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택천쾌입니다. 이 택천쾌는 하늘 위에 연못이 있는 괘입니다. 괘 양우왕정 부호유려 고자어 분리적용 이유유왕이라. 괘는 왕정에 폭로한다, 성심을 다해 호소한다, 위험하다, 자기 영지의 백성을 잘 다스린다. 무력에 호소하는 것은 좋지 않다. 나아가 제거하는 것이 좋다. 자, 이 괘는 못의 기운이 증발하여 하늘 위에 있는 상으로, 즉 태소녀가 건효 위에 올라앉아 예를 읽어 결단하는 그런 건데, 자, 이 괘를 살펴보면은 상효 제일 위에 있는 효가 음효인데 아래는 전부 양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 소녀가 늙은 할아버지를 타고 있는 상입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위죠. 그래서 빨리 이걸 뜯어 고쳐야 된다 하는 그런 걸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아래는 하늘과 같은 강건한 덕이 있고 위로는 못의 기뻐하는 덕이 있으니 마지막으로 맨 위의 일음을 척결하여 아래와 합치하는 때가 오게 됨을 의미한다. 쾌의 뜻은 결의, 결단, 결정에 해당됩니다. 하늘에 있는 연못의 물이 출구만 있으면 만물을 적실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이다. 운세로 보면은 그 독특한 기세만 믿고 분별 없이 밀고 나가는 반대파의 위험이 있다. 독재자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면은 반정이 일어나니 덕으로 다스려야만 모면할 것이다. 그래서 결단을 내릴 때이니 아집 때문에 동지도 적이 되고 도처에 적을 만드니 양보의 미덕과 유인한 태도로 나아가야 한다고 봅니다. 다음은 태위택괘입니다. 태위택괘는 연못이 아래 위로 겹쳐 있는 괘입니다. 자, 태형 이정이라. 태는 형통하니 바르게 함이 이로우니라. 상하로 못이 있어 큰 못을 이루는 괘로서 물이 고여 일렁거리다 밖으로 기품을 표출하는 상이다. 상하로 기쁨을 나타내니 안팎으로 좋아하여 서로 기쁨을 함께 누리는 상이다.
상효의 음효는 8이고 또 삼효의 음은 인을 나타내요. 그래서 태는 팔하고 입구자하고 인하고 더해가지고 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녀가 입을 빵긋이 해가지고 웃는 상이 태입니다. 자, 태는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상태며 연못이 겹쳐있는 형상으로 소녀의 입이 방긋 웃는 상이다. 기쁨, 소녀의 입. 근데 이 괘 자체는 빛 좋은 개살구죠. 운세로 보면은 서로 믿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모여 기쁨과 즐거움이 많을 때이다. 적은 것은 기쁨이 있으나 이를 탐하다 보면은 큰 것을 잃을 우려가 있는 때이다. 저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나 빛 좋은 개살구인 셈이다. 겸손하고 성실껏 노력하면 크게 성공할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 근데 자, 우리 상괘, 숙괘죠. 숙괘 그죠? 이괘이기 때문에 이거는 육효에서 점칠 때 육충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변화가 많고 또한 상하가 시끄러운 그런 괘죠. 그죠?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근신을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안 좋은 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택화혁괘입니다. 택화혁괘는 연못 아래에 불이 타고 있는 괘다. 혁 2일 내부 원형이정 회망이라. 혁은 날이 마치에 이에 믿으리니 크게 형통하고 바르게 함이 이로워서 뉘우침이 없어 지느니라. 자, 못 속에 불이 들어있는 상으로 위의 물은 아래로, 아래의 불은 위로 향하니 물은 불을 끄려 하고 불은 물을 끓이려고 하는 것으로 상대를 고쳐 변하게 하려고 한다. 혁은 고쳐 바꾼다는 뜻, 그리고 질긴 가죽의 뜻이 있습니다. 안으로는 문명을 밝히고 밖으로는 기뻐하는 덕이 있으며 여름이 지나 가을에 이른 게로서 여름의 화기로 곡식이 익어 결실하는 때이다. 혁의 뜻은 고친다, 바로 잡는다 그런 뜻으로 혁명, 혁신, 변화, 개혁을 할 시기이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괘가 나왔다. 직장에 다닌 사람 같으면은 바꾼다는 뜻이죠. 그래서 직장을 바꾸거나 직업을 바꾸거나 하는 그런 괘입니다. 자, 운세로는 현재의 모든 것이 부패된 상태라 변혁을 꾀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개혁을 단행해야 할 때다. 다소의 희생이 따르더라도 과감히 개혁하면 크게 발전하리라는 것을 나타내는 운세입니다.
다음에는 택뢰수괘입니다. 택뢰수괘는 연못 속에 우려의 에너지가 잠복한 괘다. 수 원형이정 무구라. 수는 크게 형통하니 바람이 이로우니라. 허물이 없으리라. 못이 위에 있고 우레가 아래에 있으니 이는 우레 즉 진이 움직여 태가 즐겁게 출렁출렁 춤추는 상이다. 수는 태인 서, 진인 동, 인을 나타내니 해가 동쪽에 떠서 남을 거쳐 서쪽으로 지는 것이다. 태양의 운행에 따라 만물이 모두 쫓아 따르는 그런 상입니다. 안으로는 움직이고 실천에 옮겨 기쁜 결실이 있는 괘이다. 혹괘로서는 풍산점이니 점진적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수는 따르다, 즉 피동적이 아닌 자의로 즐겨 따르는 상태다. 이렇게 택뢰수괘가 나오면은 그래도 자기 자신은 주변에 따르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중년의 남자가 소녀에 반하여 따른다는 뜻이니 모든 일에 무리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 운세로 보면은 약한 운세이나 나쁜 운은 그렇게 아니라고 봅니다. 앞서지 말고 타인을 따라 행하거나 타인의 일을 이어받으면 길하다. 지금까지는 적극적이었으나 앞으로는 내부에 충실토록 노력하여야만 됩니다. 이향, 주거이동, 직업변동, 퇴직, 전직 변동은 더 길한 일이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이상 택뢰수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